장경동 목사님을 먼저 한번 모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장 목사님, 몇 가지 인터뷰를 한번 해야 돼요.
네. 네.
일단은 나한테 잘못 걸려서 고생이 많습니다.
네. 아니, 잘못 걸리지 않았어요.
그래요?
네. 왜냐면 나는 잘 몰랐었는데요. 이제 어제 오늘 걸린 게 아니고 수십 년 전에 예, 걸린 게 아니고 엮인 건데 저는 솔직히 왜 그랬는지를 몰랐어요.
<laughs> 그러시면 몇
그때는 민족복음화 그래서 각 교단 지역 대표들 뽑아가지고요.
<laughs>
우리 형제들 만들어가지고 잘 나가다가 그 안에서 좀 추러고 있는 바람에 아 이게 좀 쉬자고 쉬었는데 그 발단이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민족복음화도 중요하지만 나라가 바로 서는 것도 중요하다 이게.
나가다가 맞아. 그렇죠. 맞아. 두 번째 질문.
네.
예, 대전하고 그 다음에 충남, 충북, 강원도인데 그 60% 정도 자신 있어요?
네. 저기 아까 보니까 내가 너무 놀란 게요. 뭐 저는 잘 모르지만 국민의 힘도 이렇게 못 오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맞아, 맞아.
아, 근데 너무 놀랐어요. 아니 혹시 국민의 힘에 관계된 분 있으면 한번 이런 분석이 돼 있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면 좋겠고요.
그렇지. 여의도 연구소 다 합쳐도 안 돼.
아 글쎄 말이에요. 이거 진짜 대단한데 우리 충청을 약간 좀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약간 상향 조정하면 오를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성향 조정.
아니 그러면 약간 이 조정이 조금 정확하게 판단을 잘 못.
와. 박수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마지막만 하고 갈 테니까 이제 연설하시고, 뭐냐면은 앞으로요, 우리가 이번에 그 첫 번째 선거가 당 대표 선거거든요.
네.
이 그 최고위원은 신혜식으로 결정했잖아요. 이건 선거 하나만 끝났어. 근데 최고위원이 몇 사람 더 있어요. 여성 대표, 청년 대표 있는데 요거는 내가 빨리 심사해서 여러분에게 띄울 테니까 우리는 완전히 집단 행동하기로 작정했으니까. 할렐루야. 그 다음에 최고위원은 누구를 뽑아야 되느냐 하는데 요것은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일단 그 사람들끼리 싸우게 좀 놔둬서 <laughs> 한 3명 정도 압축된 뒤에 우리가 그때 내가 기도 한번 해보고 주님의 명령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하달할 테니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기를 바라고, 왜 우리가 이번에 당대표 선거가 중요하냐면 당대표가 다음에 공천권을 가져요. 뭘 가진다고요? 근데 이 공천권을 가지면요, 황교안을 통해서 내 경험했는데 완전히요, 공천위원장 잘못 진행은 나라 망해버려, 나라 망해버려.
내가 이거 지나간 얘기해서 미안한데 황교안 장로님 용서하고 들으세요. 뭐 사실이잖아요. 내가 황교안 장로님하고 당대표 할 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났어. 응? 이것도 우리 한번 얘기해도 괜찮지. 하루는 장 목사님 그래. 날 보고 그래. 그 황교안 대표님 만날 때 자기도 한번 간다 그래. 시간이 있냐 그래서 있다 그래. 그래서 여의도에서 만났거든. 그래서 한 1시간 반 정도 얘기를 하고 나서 황교안 대표님이 돌아간 뒤에 장 목사가 나한테 뭐라 그러냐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왜 안 되냐 그랬더니 말귀를 못 알아듣네. <laughs> 너무 까서 미안해.
아니,
<laughs> 그런데 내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한 게 있어. 다 장로님 마음대로 다 하시되 내가 그래도 장로님을 위하여 내가 이렇게 희생을 했는데 공천위원장을 지명할 때는 그것도 장로님 마음대로 하되 3일 전에 나하고 상의를 좀 해달라. 그랬더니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 그래. 이게 황교안이가 정치 모른다는 얘기야. 그래서 아니요. 공천위원장이 딱 정해지면 그때부터 당대표 아니야. 모든 언론 기자들이 공천위원장만 따라다니지 장로님은 그날부터 아웃이야 그랬더니 아니래요. 뭐 저기 저 당은 당규를 개정해놨기 때문에 안 그렇다 그래. 아하 참나. 한국은 정치 문화가 있어. 정치 문화 두고 봐. 어쨌든 간에 공천위원장을 임명하기 3일 전에 나하고 상의하자. 새끼손가락 걸었어. 좋대. 한다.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자막뉴스에 공천위원장 김형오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때 내가 분노해서 집에서 일어나서 이 아이 자식아, 나를 위해서 공천위원장을 나하고 상의하자 그런 줄 알아? 너를 위해서 한 거야. 너를 위해서 황교안, 너를 위해서. 그 말귀도 못하면서 너는 사형선고야. 사형선고. 그날로 황교안은 사형선고 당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목사가 보는 눈하고요, 정치가 당사자가 보는 눈 하늘과 땅 차이야. 우리나라 축구가요, 히딩크가 와서 딱 보고 나서 히딩크 보세요. 히딩크가 딱 와서 뭐라고 합니까? 선수들 다 불러 모아놓고 제일 먼저 보여달라는 게 전국의 축구장을 보여달라고 그랬어. 아니, 선수들 훈련하라고 데려왔더니 50억을 주고 데려왔는데 히딩크를 애들 훈련을 안 시키고 전국의 축구장을 보여달라. 전국 축구장 다 보여서 뭐 서울, 뭐 대전, 뭐 전주, 뭐 저기 뭐 부산 다 보여줬더니 정답을 알았다고 했어. 뭐냐? 축구장을 딱 봤더니 대한민국 축구장은 골대 문 앞에만 잔디가 다 따른 거예요.
뭐야, 안 뛴다 이거예요. 안 뛰고 <laughs> 축구도 장목사 축구도 선수 아닙니까? 안 뛰고 골 때문에 가만히 있다 오는 볼만 차놓으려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축구 망한다. 그때부터 히딩크는 볼을 딱 뺏어놓고 볼 안 줘. 안 주고 계속 선수들 뛰는 것만 가르쳐. 그랬더니 그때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이동국인데, 이동국이가 아니 축구 기술 가르쳐달라고 그랬더니 말이야 맨날 뛰고 말이야 몇 박자는 것만 한다고. 나 안 한다고 튀어나가 버렸어. 나가라 이 자식아. 그래서 이름도 없는 명지대학교에 박지성을 불렀어. 요거는 토끼처럼 잘 뛰어. 그래가지고 결국 월드컵 4강을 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세계에 히딩크가 없어요. 히딩크가. 있어 없어요? 있어 없어요? 그래서 다음에 <clears throat> 당 대표 되는 사람은 반드시 공천위원장을 지명할 때는 전광훈하고 장경동한테 물어보고 해야 돼요. 동의하십니까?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해야 돼요. 마지막 말을 내가 하고 들어갈 텐데, 이제 돌아오는 2024년 이 총선에서 비례대표 중에 장경동 목사를 제1로 추대합시다. 훈학연설하세요.
제가 있었던 일 중에 축구 얘기가 나오니까 잠깐 최근에 있었던 축구 얘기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솔직히 16강이 우리는 목표였습니다. 16강이 목표인데 그게 또 쉽지 않았죠. 목표가 16강인데 쉽겠습니까? 그게 목표인데. 그런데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건데 마지막 포르투갈을 이겨야 되는데 포르투갈 전에 경기에 파울을 했어요. 그러면 원래 규정상 코너킥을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안 들어가면 호각을 불어야 됩니다. 그게 축구 규칙이에요. 왜냐하면 그 시간 안에 반칙을 했으니까. 근데 안 하고 불어버리는 거예요. 코너킥을 쏘고 불어야 되는데 이거는 축구 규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저 수비 중 한 사람이 가서 김홍만이가 막 항의를 하니까 심판이요, 이거 봐라 하고 이제 카드를 싹 꺼내려고 한 걸 감독이 본 거예요. 감독이 보가지고 걔마저 경고 나와서 못 나오면 그 나이도 김민재도 못 뛰지요. 다리 아파서 거기도 못 뛰지면 안 되니까 디리딱 가가지고 막 욕을 퍼붓 해가지고 이건 뭐요 해가지고 감독을 추방을 시킨 거예요. 너 경고 먹었어. 왜 이 사람이 그렇게 했냐? 그것까지는 모르는데 제가 볼 때 너무 신기한 게요. 그 다음이 포르투갈이잖아요. 그 사람이 포르투갈 사람이잖아요. 한국은 이겨야 되는데 이기면 자기가 자기 나라 들어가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여러분, 이치적으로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인데 베트남 감독이 데려가지고 한국을 이기고 갔다. 물론 베트남은 좋겠지만 우리는 뭐라고 그러겠어요? 이란.
욕 얼마나 얻어먹겠어요. 그러니까 경기는 이겨야 되고 자기는 개입하기 어려우니까 벤치로 간 거예요. 이겼는데 나는 그때 감독 못했다. 그냥 회중석에 앉아 있었다. 경기는 이기고 자기는 빠져있고 어쩌면 그렇게 희한한 역사가. 예. 근데요, 더 신기한 게 이게 이제 목사의 역할입니다. 그날 경기 전에가 우리가 철야 시간이었어요. 통성으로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고 제가 하나님을 두 번을 쳐다봤습니다. 두 번을 딱 쳐다보고 두 번을 딱 쳐다보고 한 내용입니다. 하나님, 어차피 포르투갈은 올라갑니다. 이겨도 올라가고 져도 올라가고, 그러나 우리는 지면 못 올라갑니다. 이겨야 올라갑니다. 지금 하나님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느 쪽에서 기도를 더 하겠습니까? 포르투갈이 기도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기도하겠습니까? 주여! 저쪽에 피해도 안 가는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번 쳐다보고 한번 쳐다보고 저는 말을 안 해요. 근데 우리 전 목사님은 꼭 그때 얘기를 하셔. 이렇게. 전 얘기 안 했어요. 그냥 두 번만 눈치 본. 그래가지고 이겼어요. 신기하게 16강 갔어요. 그 다음이 브라질입니다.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이기게 주시옵소서. 기도가 안 돼요. 왜? 해봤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기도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응답이 없는 기도는 안 나가요. 응답이 있으니까 기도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알려준 거 아니에요.